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 스윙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 멤버십 홍보 영상입니다. 제 멤버십에 올라갈 영상을 아 이런 이런 영상들이 올라간다. 그래서 제 멤버십에 가입 관심 없거나 아니면 뭐 또 멤버십 얘기하면 뭐 약 파는 소리 아니 장사꾼 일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냥 영상을 끄세요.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제 멤버십에 그럼 대체 무슨 멤버십에 무슨 영상이 올라가느냐, 뭐가 그렇게 도움되느냐, 그렇게 이제 뭐 약간 프릴로그, 어, 여러분들이 영화 볼 때 줄거리를 먼저, 요즘에 유튜브 볼 때 줄거리를 보고 어, 이 영화 재밌겠다, 어, 이 영화 재미없겠다, 그렇게 이제 판단이 되잖아요. 그것처럼 제가 지금 이제 영상을 끄고 어, 멤버십에 이제 이 방법에 대해서 올려드릴 겁니다. 근데 어떤 방법, 어떤 영상이 올라가는지 약간 이제 먼저 어, 여러분들이 멤버십 궁금하신 분들한테 알려드리는 내용으로, 제가 연습 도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연습 도구 중에 첫 번째 오늘 두 가지를 이제 제가 시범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연습 도구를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멤버십에 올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요건 드라이버입니다. 근데 드라이버인데 이게 모양이 특이하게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보통 드라이버는 요렇게 약간 벌지가 돼 있고 맨맨한데 이게 약간 요렇게 이렇게 약간 팬티처럼 <laughs> 생겨져 있죠. 그래서 이 연습 도구는 뭐냐면 정말 sweet spot만 맞춰야 돼요. 여기 정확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드라이버의 정타라고 생각하면 정중앙이라고 생각하는데 드라이버의 정중앙은, 아, sweet spot은 정중앙보다 약간 위에요. 그래서 실제로는 여기에 정확하게 맞아야지 드라이버가 똑바로 나가고, 여러분들은 드라이버가 어려운 이유 자체가 면이 워낙 넓으니까 그냥 대강 치고 어디에 맞아도 똑바로 나가려고 원하는데, 실제 드라이버도 여기 정말 중앙에 맞지 않고 조금만 빗나가도 바로 그냥 오비 아니면 그냥 뭐 방향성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연습 도구는 정말 sweet spot 아니면은 다른 데는 요렇게 완전히 이렇게 커브를 그려고 있어가지고 공이 이상한 데로 날아가요. 그래서 일단은 공이 그냥 출발을 한다. 왜냐면 제가 일부러 여기 커브 그리는데 쳐볼게요. 그럼 이게 공이 날아가지도 않아요. 땅바닥을 기어갑니다. 여기는 이렇게 완전히 밑으로 내려가 있어서 마이너스 로프트라서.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그래서 일단은 이걸 쳤을 때 공이 그냥 멀리 뭐 슬라이스가 나든 훅이 나든 멀리 간다라고 생각하면 일단 정타에 맞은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정타에 맞았는데 뭐 슬라이스 정확하게 중앙에 맞았는데 슬라이스 나거나 훅이 났는데 나는 이유는 이제 맞을 때 페이스가 열리면은, 정타에 맞아도 페이스가 열리면은 이제 우측으로 죽겠죠. 그 다음에 닫히면 이제 왼쪽으로. 그래서 이 연습 도구로 정말 중앙에 여기에 맞추면서도 공이 똑바로 날아간다. 그러면 진짜 드라이버를 잘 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 간만에 이 연습 도구로 하는데 잘 치려나 모르겠습니다. 진짜 진짜 여기는 정말 그냥 아이언에 생각하는 그런 이제 특히 아이언도 블레이드 아이언의 정타 같은 그런 느낌의 그 조그만 공간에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한번 쳐볼게요.
그러면 똑바로 날아갔죠. 뭐 이거 제가 뭐 이 뭐 조작한 거 아닙니다. 이 브라보 스핀 센서는 진짜 스핀을 정확하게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완전 정확하게 정타에 맞고 페이스도 스퀘어가 돼서 지금 방향각이 영 점 삼 도, 영 점 일 도도 아니고 영 점 삼 도 완전히 똑바로.
러프. 플레이어님 스윙하세요.
그 다음에 사이드 스핀도 없고, 그러니까 정말 그냥 저 in to in으로 완벽하게 똑바로 맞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실제 자국이 보면은 정말 중앙에 이렇게 dimple 자국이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쳐볼까요? 우연일 수도 있으니까 제가 간만에 이걸 연습해서, 저도 이걸로 연습하면 열 개 중에 많이 나가긴 합니다. 근데 그래도 어쨌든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그래도 똑바로 갔죠? 좌우각 마이너스 이 점 오 도. 약간 이 점 오 도만큼 다쳤어도 그래도 이렇게 공이 떠서 날아간다라는 거는 정타에 맞았다는 소리입니다.
러프.
정타에 맞았는데 페이스가 약간 닫혔죠.
플레이어님 스윙하세요.
그래서 일단 제가 멤버십에 올려드릴게, 대체 이런 걸로 어떻게 저렇게 치느냐, 그거랑 이거보다 이제 <laughs> 제가 이거를 그나마 요렇게 그냥 대강 치고 저 요새 골프 연습도 안 하는데도 이렇게 뭐 쉽게 칠 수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여러분들의 상상 이상으로 희한한 연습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이 연습 도구를 주고 치라고 하면 굉장히 처음엔 공도 이상하게 날아가고 정타도 못 맞추니까 막 공이 땅바닥을 기어가고 몇 번 쳐보고, 아 이건 너무 어려워, 이런 건 나는 못해, 나는 공도 똑바로 못 보내는데 뭐 나는 뭐 프로 할 것도 아닌데 이런 걸로 말로 연습해, 난 내 드라이버로 칠래, 그러면서 이제 또 공이 막 죽겠죠. 그런데 제가 이 일반 사람들은 치기도 어려운, 뭐 저는 요즘에 영상을 맨날 이 낭창채로 이렇게 하고면서도 라운딩까지 하는 걸 보여드리니까 이런 연습 도구로 그냥 쉽게 칠 수 있는 것 자체가 아까 말한 저는 여러분들의 상상 이상으로 희한한 연습을 많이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연습 도구는, 이 첫 번째 연습 도구는 그나마 드라이버처럼 생겼잖아요. 그리고 일반 드라이버처럼 헤드 똑같고 그냥 어드레스도 드라이버 똑같고 그냥 드라이버를 쳤는데 정타만 맞추면 되거든요. 그냥 뭐 정말 그냥 어, 블레이드 아이언처럼 여러분들이 어드레스 했을 때부터 그냥 뭔가 이렇게 불안한 게 아닌 그냥 똑바른 사백육십 씨씨 드라이버 헤드일 뿐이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 할 때는 그냥 저 왼쪽에 있는 저 조그만한 이제 sweet spot이 안 보이니까 편안하게 어드레스하고 sweet spot만 맞추면 됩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 도구로 그냥 아니면 이 낭창채로 쉽게 칠 수 있는 이유가 저는 진짜 농담 아니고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골프를 잘하기 위해서 희한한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연습 도구, 그래서 제가 멤버십에 이제 영상을 끄자마자 올릴 영상이 이런 걸로도 잘 치요. 어떻게 그런 걸로도 잘 쳐요. 저는 이제 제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제가 진짜 막 필드에서 매일 언더치고 뭐 라이센스가 이런 것보다는 그냥 골프를 정말 쉽게 치잖아요. 그죠? 그래 여러분들은 뭐 정상적인 채로도 치기 어려운데 저는 뭐 낭창채로도 치고 아무 채로도 막 치니까, 그래서 대체 어떻게 그렇게 그냥 골프를 쉽게 치나, 나도 골프를 좀 쉽게 치고 싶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제가 멤버십에 이제 그런 팁들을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연습 도구. <laughs> 자, 요겁니다. 요거. 이게 뭐냐? 퍼터예요. 근데 퍼터도 일반적으로는 그냥 왼쪽으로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죠. 근데 이거는 요것도 트레이닝 퍼터입니다. 뭐냐면 퍼터에 이것도 마찬가지 sweet spot도 공보다 더 작아요. 이게 골프공입니다. 근데 여기 이렇게 가면 골프공보다 더 작죠. 그러니까 이걸로 퍼팅으로 했을 때 정확하게 정타에 딱 맞추는 요게 퍼팅 용도로 나온 겁니다. 퍼터예요. 실제 퍼터 그립이 달려있고, 그리고 요걸로 실제로 필드 가서도 퍼터 해도 됩니다. 이렇게. 근데 저는 이걸로 뭔 연습을 하느냐? 티샷 연습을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진짜 농담 아니고 요새 테니스만 쳤고 거의 반년 넘게 엘보 때문에 뭐 테니스를 안 치더라도 엘보 때문에 골프 연습을 아예 못해서 지금 골프 감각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걸 치는 거는 그나마 그래도 라켓을 들고 공을 맞추는 테니스를 했었고, 그 다음에 예전에 이걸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감각만으로 이제 제가 몸도 안 풀고 테니스 치고 와서 그냥 이걸로 연습하고 영상을 찍는 게 아닙니다. 그냥 바로 키고 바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한번 쳐볼게요. 자, 잘 되려나? 오, 아, 조금 왼쪽 맞았다. 네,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laughs> 딱 공이 이상한데 날아가자마자 그럼 그렇지, 네 실력이 그렇지 하시는 분은 진짜 이걸로 쳐봐요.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이걸로 공도, 공도 못 맞춰요. 다시 예전의 감각으로 한번 잘 쳐볼게요. 아, 조금 두 번째 시도. 아, 확실히 이게 골프 연습을 안 하니까 예전에는 그냥 뭐 열 개 치면 열 개 다 잘 나갔었거든요. 다시 한 번 더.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네, 저는 요런 연습을 이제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걸로 공을 쳐보세요 하면 그냥 몇 개 치고 안 치고 그냥 에이씨 이거 어려워, 내가 골프도 안 돼 죽겠는데 이런 연습까지 해야 되네 막 이렇게 생각을 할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걸로 연습합니다. 잘 될 때까지. 다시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자, 오, 야, 완벽하게 맞았다. 세 번째 시도예요. 그냥 퍼터 길이죠. 그리고 티샷을 했는데 좌우각도 이 점 이 도, 거의 스트레이트죠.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그리고 거리도 한 백칠십 미터 나갔죠? 그죠? 뭐 백육십, 뭐 거리 정확하게 안 맞는데. 그리고 제가 엘보가 지금 있어서 그나마 세게는 못 쳐서 그렇지, 엘보가 있으면, 아, 엘보가 없고 또 골프 연습을 좀 하면 이걸로도 이백 미터 보낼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쳐볼게요.
오, 아, 약간, 약간 여기 쪽에 맞았다. 확실히 감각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러프.
근데 예전에는 이걸로도 쉽게 쳤기 때문에 제가 이제 멤버십에 올릴 이제 그런 내용이 대체 이 뭐 이 드라이버, 이 sweet spot밖에 없는 이 드라이버나 요런 걸로 어떻게 그렇게 공을 맞출 수가 있느냐에 대한 그런 제일 제일 큰 개념을 하나 제가 멤버십에 올려드릴 겁니다.
플레이어님 스윙하세요.
제가 그냥 이걸로 연습을 많이 해서 그냥 백스윙하고 공을 맞춰야지 이렇게 해서 이런 도구로 뭐 낭창채, 이거 퍼터, 저 드라이버로 쉽게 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개념이 있어요. 제 백억짜리 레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백억짜리 레슨 중에 여기가 앞이 아니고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뒤다. 그게 굉장히 뭐 센세이션을 일으킨 그런 영상이죠. 그래서 엊그저께도 이게 골프 역사상 가장 이게 뭔가 천재 같은 발상의 영상입니다라고 리플이 달렸더라고요. 근데 그 개념을 통해서 이 퍼터, 정말 sweet spot밖에 없는 이 헤드로 공을 칠 수 있는 개념을 제가 멤버십에 올려드릴 거예요. 멤버십 뭐 관심 없으신 분 이미 영상 껐겠죠. 뭐 지금 보고 계신다는 분들은 이제 멤버십 어떤 영상이 올라갈 건지 이제 뭐 보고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되니까 제가 요걸로도 잘 칠 수 있는 방법 올려드릴 겁니다. 오, 잘 맞, 아, 아까워라. 아, 조금 아깝네요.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상상 이상으로 여러분들은 공을 스치지도 못할걸요.
러프.
제가 실제로 요거 들고 와서 치면은 그냥 자기 정상적인 채로는 다 잘 치지만 이걸로 들고 그냥 sweet spot만 맞추면 되는데 공을 헛스윙을 해요.
플레이어님 스윙하세요.
공을 못 맞춥니다. 그래서 공을 맞추고 이렇게 그나마 이렇게 대강 서서 대강 쳐도 대강 오 대강 쳐도 이렇게 그냥 공을 앞으로 날릴 수 있는 기술, 이 개념, 그거를 이제 제가 멤버십에 이제 바로 영상을 끄자 올려, 끄자마자 올려드릴 거예요.
러프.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저는 땅에 놓고도 치거든요.
플레이어님 스윙하세요.
땅에 놓고 쳐볼게요. 땅에 놓고 치면은 공이 날아가죠. 똑바로. 제가 왜 이런 연습을 하냐면 옛날에 제가 좋아하는 정말 로망 제이미 세들로스키가 퍼터로 티샷을 하고 퍼터로 세컨을 하고 퍼터로 숏게임을 하고 퍼팅으로 해서 그 연습장에서 하는 걸 보고 실제로 저도 이제 퍼터를 들고 와서 퍼터로 티샷을 하고 파파이브에서 퍼터로 세컨하고 서드하고 해가지고 파파이브에서 제가 더블을 했었나?
러프. 플레이어님 스윙하세요.
조금 아쉬워가지고 보기를 할 수 있었는데 뭐 그런 장난을 하면서 저는 이제 어, 여러분들은 정말 일반 채로도 치기 어렵지만 저는 이런 낭창채, 이런 연습 도구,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휘청휘청하는 드라이버까지도 있으니까 그런 거 들고 가서 그냥 골프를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걸 마지막으로 한 번만 다시 쳐볼까요? 집중해서. 근데 확실히 제가 골프 감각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예전보다는 어렵네요. 예전엔 진짜 이거 쉽게 쳤는데 한백이도 진짜 잘 치거든요. 이거 가지고. 한백이도 정말 공을 쉽게 치잖아요. 거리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보내고 거의 에이아이 수준으로 뭐 아이언이나 이런 정확도도 엄청 좋고 그거 이거 쉽게 칩니다. 한백이한테 빌려줬었거든요. 자, 다시. 오! 약간 다치긴 했는데도 잘 맞았어요. 임팩은 굉장히 좋았어요. 요, 요 조그만 여기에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공을 앞으로 보낼 수 있는 기술.
러프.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골프를, 어, 단순하게 그냥 일반채로 그냥 뭐 쉽게 그냥 정확하게 똑바로 치고 그냥 그것만 바란다라고 생각하면 제 멤버십의 영상이 도움이 안 될 겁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네, 제 멤, 제 멤버십에 올려드리는 영상은 제가 진짜 춤, 골프, 뭐 서핑, 테니스, 뭐 복싱, 그 다음에 이제 일상생활하는 그런 거의 합쳐서 한 사오십 년 동안 진짜 제 성격에 뭔가 이렇게 하나에 빠져서 미친 연구, 그런 시행착오를 통해서 얻은 진짜 한 사람이 사오십 년 동안 이 몸을 움직이는 거, 이 도구를 움직이는 그런 방법들을 알아낸 그런 것들을 이제 제가 멤버십에 아낌없이 다 올려드리기 때문에 실제 멤버십 회원분들은 처음엔 긴가민가 이게 뭐 맞는 소린가, 왜냐면 정말 엉뚱한 소리를 올리니까 저는 멤버십에 진짜 여러분들 골프 레슨에서도 들을 수 없는 막 그런 것도 올려서 긴가민가 한데 그냥 이렇게 일단은 뭐 멤버십에 돈을 주고 이제 가입을 뭐 구독을 하는 거니까 따라 해보면 처음에는 안 맞지만 이게 조금 하다가 보니까 아, 이게 뭔가 진짜 확실히 이렇게 골프나 아니면 도구를 다루는 방법이 정말 이런 방법으로 해야 뭐 제가 뭐 냥냥펀치 뭐 이런 거 많이 <laughs> 올려드리거든요. 그래서 멤버십 후기를 보면 정말 이제, 어, 저한테 고맙다라고 이제 후기도 남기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뭐 진짜 요거 가지고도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니까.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공을 쳤는데도 이렇게 스윗스팟에 정확하게 맞추고 공을 앞으로 보내는 그런 기술, 그런 개념을 알고 싶다.
러프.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끄자마자 멤버십에 이제 올려드릴 영상을 보면은 그 개념은 알 겁니다.
플레이어원님 스윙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개념은 알면은 그때부터 이제 연습을 하면 되잖아요. 그 개념을 모르고 그냥 무턱대고 이것만 하면 된다, 이렇게 돼버리면 안 돼요. 모든 운동은 정확한 개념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개념을 멤버십에 올려드릴 테니까 뭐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 아니면은 공을 정말 어 뭔가 그냥 단순하게가 아닌, 그래도 내가 골프를 하는 이상 진짜 그냥 제대로 정확하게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 생각하신 분은 멤버십의 내용이 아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 정말 실수밖에 없는 요 퍼터로 티샷을 하는 거나 아니면은 진짜 <laughs> 요 기상천외한 연습 도구로 공을 쉽게 치는 방법 제가 멤버십에 바로 올려드릴게요.